누구야? 까꿍! 안녕 하는 거야? 와. 뚜껑을 열어주세요. 오. 맘마를 먹어볼까?
먹어볼까? 뽀까뽀까. 배고파?
이쁜 아, 맘마?
응. 우와.
음, 아직 따뜻해. 좋아.
뜨뜻해.
설아가 좋아하는 볶음밥이에요.
오, 아빠도 좋아해. 냠. 아. 우와. 어, 뜨거워?
응? 아니, 아니. 에? 왜 다 뱉으시죠?
맛이 없죠?
상처.
조금만 먹을 거야?
별로 안 뜨거운데. 맘마 먹어볼까?
먹을까? 안 먹어? 오.
너 맘마 안 먹어?
맘마 안 먹어? 그럼 맘마 먹어, 맘마. 맘마. 너 엄마 상처 받았어요.
상처. 너 아직 배 안 고프구나.
그런가 봐.
그래. 엄마 일단 후퇴. 일단 먹도록 하자.
그건 먹어? 쬐꼬만 거?
쟁반하자.
쟁가, 쟁가. 음.
이백십사 번 고객님 원하시는 메뉴 주세요.
이거 원래 통에 딱 끼워서 해야 되는데. 알지? 이렇게 통에 해서 이렇게 딱 비. 안 돼! 야! 오, 오, 고수인데!
오, 오, 설아가 하나 뺐어.
오!
거기 있던 거야, 원래. 어, 마음만 받을게.
오, 아까 깼어.
우리 가위바위보 하자.
오.
먼저 할 사람.
가위바위보. Yes.
먼저 할래?
오.
뒤에 할래?
내가 먼저지.
그래.
오, 무너진다. 오, 아니, 아니. 오, 설아 고수.
오.
오, 나
그래, 잘했다.
아깝다.
설아, 여기 넣어주세요. 통에. 정리해주세요. 여기 통 안에 넣어줘, 여기. 어, 거기.
응. 그렇지.
우와. 설아, 우리 어디 왔지 또? 여기 어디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
우와.
냄새나고
가만히 있어보자. 내가 또 뭐 사러 왔더라. 아, 러그.
Love you.
똑같은 러그가 있어야 될 텐데, 여기도. 이거 완전 시은이 거 아니냐고? <gasps> 대박이다. 우와, 만 이천구백 원 대박이다. 러그 좀 볼까요? 저기 안쪽인가? 러그가 저쪽에 있겠다. 어? 거기보다 종류가 더 많은 것 같은데.
그러네.
많다 많다.
우리 공주방에 둘 거니까 사이즈를 딱히 안 쟀는데. <laughs> 이거를 완전 거실에 깔고 싶다. 이거 너무 예쁘다. 사이즈도 좋은데? 백오십에 이백? 설아는 백, 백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음, 좋은데? 나 좀 뒤로 가볼까? 그때 본 게 이런 재질이었는데, 이렇게.
없나?
어, 이렇게 약간 조금 털 있고 부들부들한 거.
양털 같은 느낌? 어, 엄마한테 갈 거야?
엄마 안아줘? 아빠야?
뭐야?
아빠 안아줘.
뭐 하는 거야?
고고.
까까오.
곰댕이.
점대.
사 층.
오, 꺼졌는데? 어, 그렇지. 정.
삼 층 문이 닫힙니다. 올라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음, 여기 있다. 예.
띠용.
음. 가자. 방방 잡어, 방방.
내가 해봤지, 너랑 저번에. 용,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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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이러고.
귀여워. 우와, 우와. <laughs> 아빠가 방해.
원래 가봐.
내가 위에서 찍어야겠다.
엄마 왜? 빨리 가봐.
아라야, 엄마한테 와. 염설아.
아, 아이고.
아이고.
아빠 이래줄게.
염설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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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아이고, 아이고.
아유.
미안해. 화났죠?
엄마 내려갈까? 간다. 아, 서로 혼자 갈 거야? 잘 받아.
가봐.
안녕.
달려가.
아유, 중심 잘 잡아서.
잘 잡으소. 박수!
박수!
잘한다.
설아 뭐 할 거야 거기서?
싹싹싹싹.
귀여워. 귀여워. 옳지. 우와.
잘하는데.
잘하는데 설아?
우와, 박수! 귀여운 표정.
그렇지. 어, 찍는 거 아니고 써는 거지 이렇게. 칼 잡고 샥! 샥! 샥!
이야, 이야.
칼 잘 자른다. 또 설아가 썰어볼래? 싹둑, 싹둑, 싹둑.
와.
부시맨 브레드 같아요, 생긴 게.
<laughs> 아웃백 가야겠다.
오, 좋아요.
<laughs>
아빠가 안고 같이 내려와.
어.
<laughs> 일로 와.
자, 가자.
설아 팔 잘 잡, 잘 잡아.